이른바 민식이법 시행 일 년, 어, 어린이 그 안전이 얼마나 바뀌었나 이걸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하는 생각인데요. 오늘이 꼭 일 년이라고 하네요.
그렇죠.
뭐 수치상으로 봤을 때 어떤 변화가 좀 있었습니까?
아, 뭐 약간 좀 사망이나 뭐 어떤 부상 이런 교통사고 건수는 좀 줄긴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줄진 않았습니다.
네.
이 민식이법 우리가 기대를 많이 했었잖아요. 그거에 비해서 좀 기대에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. 아, 그날 이제 지난해에 또 코로나 등 때문에 등교 일수 자체가 좀 적었잖아요. 그런 덕분에 이제 애초에 학교 갈 일이 좀 줄어드니까 좀 더 많이 줄지 않겠나 싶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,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 어린이 교통사고 발생, 사망, 부상 건수 이천십구 년과 이십 년에 비했을 때 상당히 많은 수가 줄진 않았지만 어, 그래도 조금 줄었고요. 다행스러운 건 서울시의 경우는 이런 그 어린이 보호구역 내에 차량 통행 속도가 한 육 점 칠 퍼센트 정도는 감속했다라는 통계가 최근에 나온 것도 있습니다.
저 이른바 민식이법이 저 그 법을 위반하게 되면 운전자에 대해서 처벌을 확실하게 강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 실제로 처벌이 어땠는지가 제일 궁금해요.
네, 강화했죠. 네. 실제로 처벌이 강화됐습니다. 말씀드려보면 일 년 사이에 사백삼십육 건이 적발이 됐습니다.
네.
이 중에 육십 건이 기소가 됐고요.
네.
백십 건이 약식 기소가 됐고요.
네.
백육십오 건은 이제 불기소가 됐습니다. 그 기소율이 높습니다.
음.
사실은 이 적발된 중에 입건을 해서 상당히 처벌로 넘겼죠. 이 육십 건 기소된 중에 사십 건이 일 심 판결이 나왔어요. 근데 이 중에 징역이 두 건, 집, 징역인데 집행유예가 열일곱 건.
음. 음.
그러니까 절반 가까이가 징역에 유죄가 나온 거고요. 나머지 또 벌금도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벌금을 포함하면 처벌은 확실히 강화됐어요. 근데 강화됐음에도 불구하고 사고 건수가 유의미하게 줄어들지 않았다. 이게 좀 안타까운 대목입니다.
이게 뭐 처벌만 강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보호시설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해서 뭐 과속 방지턱이라든지 씨씨티비라든지 이런 부분 강화하기로 했고 순차적으로 하기로 했는데 지금 현 상태 어떻습니까?
그 민식이법 시행 이후에 어린이 보호구역 등지의 신호등이 한 천 개 넘게 늘었다고 해요.
음.
네.
그 천 개 넘게 는 것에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이 구역에 설치가 됐고요. 또 단속 장비 같은 경우도 이천십구 년 대비했을 때 이천육백 개 정도 넘게 설치가 돼서 비율로 따지면 한 십사 퍼센트 포인트 정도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. 내년까지도 이 전체 어린이 보호구역에 육십 퍼센트의 단속 장비가 추가로 설치될 계획인데요. 아마 그 운전하시는 분들 그 운전하다 보면은 내비게이션 업데이트를, 어, 미처 못했는데 어, 이 구역에 어, 스쿨존이라든지 아니면 삼십 킬로미터 미만의 속도로 달려야 한다는 어떤 감시 카메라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설치된 것들 최근에 많이 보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사실 뭐 저도 운전하다 보면은 최근 들어서 이제 삼십 킬로미터 이내로 하라고 경고 메시지 내비게이션에서 나오는 거 많이 듣고서 굉장히 운전 조심하게 될 수밖에 없는데, 자, 통계로 봤을 때는 사고 건수가 좀 줄었다고는 하지만 뉴스 보면은
음. 예.
음.
계속해서 뭐 안타깝게도 어린이가 차에 치여 숨지는 사고 이런 뉴스가 계속 들어오고 있잖아요.
그렇습니다. 그 뭐 뭔가를 설치를 하고 장비를 동원하는 것도 좋지만 실질적으로 어떤 사망사고 이런 것들이 좀 없어야 될 텐데 최근에도 인천의 한 초등학교 앞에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화물차에 치여서 학생 사망한 사고도 있었는데요.
음. 네.
이렇게 그 지금 아이들이 위험한 등굣길은 아직 좀 여전한 것 같습니다. 준비된 영상을 보면서 좀 짧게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
음.
네.
여기가 그 충북 청주 보은의 한 초등학교 옆에 왕복 이 차선 도로인데요. 아, 밀집한 상가 틈으로 학생들이 좀 이렇게 위태위태 걸으면서 등교를 합니다. 어, 차량도 수시로 지나다니지만 이 일대는 아직 어린이 보호구역이 아닌 상황이라고 합니다.
학부모도 학생들도 안전에 대해서 항상 고민이 많았습니다. 교문 앞에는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쪽에는 그렇게 되지 않았고.
뭐 여기뿐 아니라 근처에 또 다른 초등학교도 다르지 않다고 합니다. 학교 정문 앞에 골목길 일부만 어린이 보호구역 지정됐고 과속 어, 단속 카메라도 없다고 합니다.
보은 읍내에서 가장 학생 수가 많은 학교이기도 하고요. 큰 도로와 또 도로의 이면과 바로 학교들이 맞닿아 있어서.
네, 그래서 학교가 이제 보은군에다가 보호구역 지정 요청을 했고요. 경찰도 일대 교통사고 현황까지 종합해서 보호구역 지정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네 차례나 이 군에 보냈다고 하는데 이 군이 아직 결론을 내리지 못한 상황이라고 하네요. 자, 불법 주정차 같은 경우도 여전히 그 아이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다고 합니다. 서울의 한 초등학교 앞 도로인데요. 이곳은 모두 어린이 보호구역인데 트럭이며 승용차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버젓이 주차가 돼 있는 상황입니다.
음. 오. 그래요. 자, 그 최근에 그 인천에서 난 사고 같은 경우에 보면은 차가 그 화물차가 불법으로 유턴을 하다가 사고가 났는데, 이게 알고 봤더니 학교 측에서 여기 위험하니까 이 화물차 우리 학교 앞으로 다니지 않게 하고 좀 우회시켜서 하게 해달라라고 요청을 했다면서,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조치가 안 됐었나 봐요.
예, 그게 나중에 알려졌습니다. 그 이 초등학교가 지난 이천십구 년에 인천의 중부경찰서에 그런 요청을 했다고 해요. 이 공문이 대형 화물차 운행 통제 협조 요청 공문이었고요.
네.
핵심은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등하교 때나 아니면 이제 방과 후 수업처럼 아이들이 좀 몰리는 이 시간만이라도 다른 도로로 어, 좀 우회를 시켜달라는 요청이었는데 결론적으로 경찰은 당시에 부적합하다라고 통보를 다시 줬다고 해요.
음.
그 이유가 뭐냐 하니까 이 대형 화물차를 다른 우회 도로로 돌려버리면 그 일대 교통이 굉장히 불편할 수 있다. 이게 이유였다고 합니다.
음.
근데 지금 사고가 났잖아요. 이 사고가 난 이후에 다시 한번 요청을 했는데 경찰은 최근에야 학교랑 회의를 해서 이 조치를 다시 도입할지 검토를 하겠다고 뒤늦게 좀 밝힌 상황입니다.
지금 앞서 저희들이 영상에서 봤습니다.
음. 네.
그 스쿨존 안에 불법 주정차한 차량들 여전히 지금 있다고 하는데, 이게 단속을 제대로 안 하는 겁니까?
네.
아니면 운전자들이 별로 그냥 무시하고 아무렇게나 지금 주차를 하고 있는 겁니까?
두 가지가 같이 있죠. 예를 들면 학교 앞에 불법 주정차가 쭉 돼 있습니다.
네.
이게 민식이법 제정될 때부터 강조를 드렸는데 이게 제이의 위험입니다. 그러니까 삼십 킬로미터 이내로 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차량의 시야가 가리기 때문에 차량 사이에서 정말 공이 툭 튀어나오고 아이가 튀어나오는 거 대부분 많이 다시, 다니신 분들은 경험하시거든요.
네.
아차합니다, 이때. 그래서 속도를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시야 확보를 하기 위해선 불법 차량이 없어지면요.
네.
훨씬 아이들이 멀리서 잘 보일 거 아닙니까? 미리 대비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왜 근절이 안 되느냐? 전 딱지가 쭉 붙어 있는 것도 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민의식의 결여 문제도 분명히 지적하고 우리 스스로 참여해서 스쿨존에는 불법 주정차 절대 하지 않기 우리가 참여해야 되고요. 두 번째로는 행정적인 단속도 더 강화해야 되겠죠.
그래서 뭐 어린이 보호구역은 아니지만 저 같은 경우에 실제로 그 불법 주정차 신고를 해봤거든요.
네.
정해진 시간 빨리 안 오더라고요.
빨리 안 옵니다.
그러니까 사실은 단속 의지가 얼마나 있느냐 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아주 간혹, 아주 간혹 일괄적으로 이제 patrol한다 그러죠. 순회 점검을 쭉 하면서 정말 이 우리가 불법 이 주정차 스티커를 막 발급할 때가 있는데 이게 주기적으로 이루어지는 것 같고요.
음.
그리고 이게 정말 말씀하신 대로 신고에 대응하는 부분들은 조금 속도는 떨어지는 게 많은 것 같습니다.
지금 아예 그러니까 불법 주정차를 하지 못하도록 하면 되는 것 아니냐, 차가 댈 수 없도록 좀 시설물을 만들면 되는 건 아니냐라는 목소리도 있는데요.
그렇죠.
예, 그 뭐 우리나라는 아직 그런 뾰족한 대책은 없는데 외국에 좀 괜찮아 보이는 사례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걸 제가 사진을 좀 준비했는데 그
네.
어.
사진 보면서 짧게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
네.
자, 이게 지금 외국의 한 도로 사진인데요. 지금 도로 보시면 중간에 지금 동그라미 표시된 거 보행섬이 있어요. 이 보행섬이 있는데 다른 사진을 같이 보면은 도로 폭이 이렇게 보행섬이 있으면서 점점 좁아져서 이 길을 지날 때는 어쩔 수 없이 속도를 줄일 수밖에 없게 돼요. 또 여기에는 이런 구조물들이 있기 때문에 불법 주정차도 애초에 불가능, 불가능하기 때문에 교통사고를 줄이는 데도 효과적이고요.
음.
전문가들도 이런 시설들이 사고를 막을 수 있다고도 강조를 합니다.
횡단보도 전후로 한 십여 미터 정도의 불법 주정차를 그 물리적으로 할 수 없는 그런 단순한 시설물, 통학로에는 그 횡단보도 가운데 그 보행자들을 보호할 수 있는 시설물, 그러니까 아주 간단한 시설물입니다. 뭐 보행섬도 좋고요.
예, 그 정세균 총리도 민식이법 시행 일 년을 맞아서 대책을 발표했습니다.
정부는 안전속도 오공삼공 전면 시행, 비신호 횡단보도에서 차량의 일시정지 의무 부과 등 보행자를 최우선으로 하는 교통체계 확립을 위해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. 사고 비중이 높은 화물차, 렌터카 등 사업용 차량과 이륜차의 안전관리를 강화하고 교량과 터널에 대한 안전시설 확충 등 도로교통 인프라 개선에도 적극 나서겠습니다.
요즘 초등학교 주변에 가면 옐로우 카펫이라고 하죠.
네, 맞습니다.
노란 그 표시된 것도 보곤 하는데 좀 더 이렇게 미세한 부분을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지자체 등에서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네. 예, 저희가 한다고 하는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민식이법 이후 강화된 게 민식이가 사고 났던 곳은요, 신호등이 없었어요. 신호등 없는 곳이 스쿨존에 많았는데 그나마 그게 설치된 거거든요.
네.
조금 더 디테일한 정책 필요해 보이고 지난해 일 년 왜 줄었나 생각해보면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 학교 안 간 날이 많거든요.
네.
줄 수밖에 없습니다. 앞으로 등교를 대비해서 조금 더 디테일한 방책들이 많이 적용되기를 희망해 봅니다.
이게 법 하나 만들었다고 다 되는 일이 아닙니다. 사, 사법계도 법 적용을 좀 엄격하게 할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.
네.
지자체에서도 좀 더 이제 정책을 좀 더 한 발 앞서서 하는 그런 태도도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
네, 맞습니다.
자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최영일 평론가 김용준 기자였습니다. 사사건건 오늘 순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